5월 10일 미국주식 3분 뉴스 미주3 시작합니다. 먼저 5월 7일 한국예탁결제원 미국주식 순매수 결제액 순위입니다. 1위 애플, 2위 테슬라, 3위 구글이 차지했습니다. 다음은 종목별 미주뉴스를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코로나 이후 시총 많이 늘어난 기업 1위는 코로나19 확산 이후 세계에서 시가총액이 가장 많이 오른 기업은 애플이었습니다. 4월 말 애플의 시총은 241조 2천억 엔으로 1년여 만에 121조 1천억 엔이 올랐는데요. 멕시코의 명목 GDP를 웃도는 수치입니다. KT 휴버티 모건스탠리 애널리스트는 애플의 생태계는 여전히 과소평가돼 있다며 올해 1분기 매출 대비 이익률이 42%를 넘어 2012년 상반기 이후 최고 수준을 기록할 전망이라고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테슬라 에베레스트 베이스캠프에 새로운 슈퍼차저 설치. 테슬라는 공격적으로 충전시설 네트워크를 갖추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25,000번째 충전소 설치를 자축하기도 했는데요. 이번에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곳이라 할 수 있는 에베레스트에도 충전소를 설치했습니다. 2020년 9월에 한 운전자가 테슬라 모델 3을 가지고 에베레스트 베이스캠프까지 운전하며 여행했던 일이 테슬라의 이번 충전소 설치에 영향을 미친 듯합니다. 보아 마이크로소프트 가장 인기 있는 ESG 주식. 7일 CNBC에 따르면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ESG에 초점을 맞춘 237개 long-only 펀드가 보유한 주식을 조사한 결과 가장 일반적으로 보유한 주식은 마이크로소프트였다고 분석했습니다. ESG 펀드의 70%가 MS를 보유해 가장 많았는데요. 에코랩이 54%, 어도비와 알파벳, 비자가 51%로 뒤를 이었습니다. 많은 ESG 투자는 통상 환경을 뜻하는 이 요소에 집중했으나 팬데믹 이후 사회 요소인 S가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로블록스 10일장 후 실적 발표 예정. 메타버스 관련 기업 로블록스가 현지 시간 10일장 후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번 1분기 예상 EPS는 0.17달러이고 예상 매출액은 572.29 밀리언 달러입니다. 화이자 바이오엔테크, FDA의 코로나19 백신 정식 사용 승인 절차 개시. 미국 제약업체 화이자와 독일 바이오엔테크가 FDA의 코로나19 백신의 정식 사용 승인을 받기 위한 절차를 시작했다고 CNBC가 현지 시간 7일 보도했습니다. 화이자는 정식 승인을 받기 위해 해당 백신을 안정적으로 생산할 수 있다는 것을 입증해야 하는데요. 만약 정식 승인이 완료되면 이들 기업은 소비자들에게 직접 제품을 판매할 수 있으며 가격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미국 정부가 비상사태를 선언하지 않는 한 시장에 유통되는 것이 허용됩니다. 스타벅스 혐오 댓글 탓 페이스북 계정 폐쇄 검토. 외신이 10일 버즈피드를 인용한 바로는 스타벅스가 페이스북 계정을 폐쇄하는 문제를 검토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스타벅스는 약 3,500만 명의 팔로워를 가진 페이스북 계정으로 주로 자사 제품을 홍보하지만 기후위기와 성적 소수자 및 조지 플로이드 사망 등 SNS상의 주요 이슈들에 대한 임직원들의 견해도 담아왔는데요. 버즈피드가 인용한 내부 메모는 사회적 이슈에 대한 임직원의 견해가 표명될 때마다 혐오 댓글이 폭주한다면서 이 때문에 페이스북 계정을 계속 유지할지를 사측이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고용지표 실망에 0.9% 상승 강세장에 귀환. 7일 뉴욕 상품거래소에서 6월물 금 가격은 전 거래일보다 0.9% 상승한 1831.30달러에 마감했습니다.
금 가격이 심리적인 저항선인 1800달러를 위로 뚫은 뒤에도 급등세를 이어갔는데요. 미국의 4월 고용보고서가 충격적일 정도로 부진한 것으로 드러나면서입니다. 미국 국채 수익률은 급락하고 달러화도 가파른 약세를 보이면서 금 가격 상승세를 뒷받침했습니다. 머스크 방송 출연에 롤러코스터 탄 도지코인. 도지코인 가격이 머스크가 미국 인기 TV 프로그램인 SNL에 출연한다는 소식에 하루 종일 출렁거렸습니다. 도지코인은 머스크가 언급하기 시작한 올해 1월 이후 무려 7000% 이상 가격이 상승할 정도로 머스크 관련 종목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SNL이 방영되는 날 한때 773원까지 올랐던 도지코인은 SNL이 시작된 이후 16.9% 급락하여 642원으로 거래되기도 했습니다. 원유 수요 회복 기대 달러 하락에 0.3% 상승. 미 동부시간 7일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6월물 WTI 가격은 전장보다 0.3% 오른 배럴당 64.90달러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원유 시장 참가자들은 미국과 유럽 등의 경제 재개 움직임과 미국의 고용지표 실망 등에 따른 달러화 약세 움직임을 주시했는데요. 최근 들어 영국과 미국 등이 코로나19 백신 접종에 힘입어 봉쇄 조치를 빠르게 완화하면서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가 커졌습니다. 이상으로 미주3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